안녕하세요. 스타리무진 대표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앉아 있냐면요, 여러분들에게 작업 과정도 보여드리고 이것저것 많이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누티크 미국산 요트 바닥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흔히 요트바닥 그렇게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게 어떻게 해서 유래가 됐냐면은, 이 회사는 미국에 있는 회사고 요트 바닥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예요. 카니발이라든지 캠핑카라든지 초창기 시발점이 여기서 시작이 됐어요. 여기 있는 고급 자재 요트 바닥재를 깔고 나니까 사람들이 요트 바닥재가 미니밴에 들어가고 캠핑카에 들어가니까 괜찮네, 퀄리티 좋네 해가지고 시작이 된 게 지금 현재 많은 요트 바닥들이 국내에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지금 국내에서 까는 요트 바닥이 이 누티크사의 요트 바닥을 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가격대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기존 업체들이 누티크 감성은 느끼면서 뭐 방법이 없을까 다른 데 많이 문의를 했겠죠. 그런 과정에서 이 자재가 데코타일 형식으로 나오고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가지고 아예 장판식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누티크사 시플로어라는 오리지널 요트 바닥을 사용하는데, 가격은 비싸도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저희는 이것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르고 그냥 일반 요트 바닥을 까실 수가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은 어떻게 될지 제가 잘 알고 있어요. 국내산 요트 바닥은 시간이 지나면은 분명히 지금 이 표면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똑같은 제품이에요. 육안으로 보기에는 지금 여기도 제가 가져왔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제품이 똑같아요. 어디가 국산이고 어디가 수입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것을 단면으로 보게 되면은 두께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국내에서 생산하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기에는 그냥 수입제 요트 바닥하고 똑같지만은 실질적으로 단면을 놓고 봤을 때 여기가 코팅면이 이렇게 있어요. 필름지로 덮여져 있다는 사실이죠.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까집니다. 하지만은 저희가 쓰는 뉴티크 시플로라는 제품은 코팅 단면이 3중으로 되어 있어요. 3중으로 되어 있고 까질 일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두께도 얘네가 국산 두께가 더 굵고 얘가 더 얇아요. 근데 강도는 얘가 더 좋아요. 훨씬 좋아요. 그래서 저희 스타리무진을 찾으신 분들이 나중에 차를 사갔을 때 이게 1년이 되고 2년이 됐을 때 그 퀄리티를 그대로 유지한다고 하면은 돈을 조금 더 주고 길게 오래 갈 수 있는 제품을 저희는 선택을 한 겁니다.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저와 같이 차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시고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 제품으로 가세요. 소비자의 눈은 다 똑같아요. 제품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스타리무진은 이 제품으로 갑니다.
근데 이제 국산 재질로 해주세요. 그러면 국산 재질로 해드리긴 합니다. 하지만은 가능한 돈 주고 하시는 거면은 조금 더 주고 이거를 하세요. 이렇게 권해드려요. 마진율이요? 얘가 많이 남을 것 같죠? 사실은 국산 제품 하는 게 더 많이 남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업체끼리 좀 미팅을 한 일이 있었어요. 저희 거 바닥재 보시더니 딱 아시더라고요. 거기 분들은. 바닥재 좋은 거 쓰시네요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저희는 그렇게 해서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이 제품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누티크사의 시플로어 말고 그만한 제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기술과 노하우를 가진 업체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요트 바닥도요, 외부 요트바닥 있고 실내 요트바닥이 있는데 이것은 실내에 까는 요트 바닥입니다. 고급 레스토랑이나 고급 호텔 그런 데서도 다 이 제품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트 바닥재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스타리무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항상 열심히 하는 스타리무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